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2021년 6월 30일 수요일 시그널마스터 해외선물 자동신호 차트 마스터 차트 리뷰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6월의 마지막 날짜입니다. 어제 있었던 이제 골드 자동신호 분석을 통해서 시그널마스터 마스터 차트 리뷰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그널마스터 네이버 3,000명의 구독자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와 네이버에서 시그널마스터를 검색하시면 지금 보시는 차트 리뷰 같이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뉴스 보면서 하겠습니다. 어제 사상 최고치 S&P와 나스닥이 사상 최고치로 연일 지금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는데, 특히나 어제 같은 경우는 신뢰지수, 미국의 6월달 소비자 신뢰지수가 작년 팬데믹 2020년 3월 이후에 최고치를 경신했다는 소식에 소비자들이 이제 믿고 경제를 부양할 수 있다, 이렇게 좀 보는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 V자 반등으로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오늘 골드를 통해서 자동신호 분석 같이 볼게요. 골드는 네 번째 있죠. 1770, 82, 1800대로 무너지면서 지금 간당하게 좀 매달려 있는데, 여기서 오늘 반등을 좀 할 수 있는지를 같이 보겠습니다. 골드 시작합니다. 1770선 근처에 있죠. 1차는 매수입니다.
골드, 골드 매수 진입.
매수 진입하고요. 12tick, 24tick까지
골드 익절.
본청으로 해서 36tick 찍어 놓고요. 2차 진입 보겠습니다. 2차 진입. 2차 골드 매도입니다.
골드, 골드 매도 진입.
1770선이 다시 무너지면서 골드 매도로 전환이 됐어요. 1차, 2차,
골드 익절.
24tick까지, 40tick까지 쭉 빠집니다.
골드 익절.
3차 진입까지 보겠습니다. 아래로 1760선까지 빠지면서 지금 간당하게 좀 견디고 있는데 3차도 골드 매도네요.
골드, 골드 매도 진입.
매도 진입 1차 12tick, 24tick,
골드 익절.
30, 40tick까지 해서
골드 익절.
결론적으로 지금 1800대 회복보다는 이제 급락을 또 하면서 미국 증시가 살아나면서 이제 아무래도 골드보다는 지수 선물 또 투기성 자산에 지금 돈이 더 몰리는 것 같습니다. 오늘 골드 리뷰 220만, 오늘 6월의 마지막 거래일인데요. 오늘도 차근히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편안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